네, 안녕하세요. 도리천궁의 월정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요, 누군가를 사랑을 하고 교제하고 사귈 때 이런 남자 개 싫더라. 개 싫은 남자에 대해서 오늘 얘기 좀 하려고요. 그리고 왜 안 좋은 거에는 꼭 개자가 들어가야 돼? 지미씨 어떻게 생각해?
화가 팍 뻗쳐서 그런 게 아닐까요?
왜 개에다 비교하냐고. 개가 얼마나 예쁜데. 아, 정말. 남의 남자를 봤을 때는 시력이 2.0이고요. 여자들이. 또 내 남자 고를 때는 신봉사래. 점은 좋아. 그래서 이런 남자 정말 진상이더라. 개싫더라. 10가지 얘기하려고요. 첫 번째, 억울하고 속상해갖고 막 하소연을 했어. 상대방이 내 편이 돼줘서 맞장구 쳐주면 얼마나 좋겠어. 근데 상대방이 뭐라 그런지 알아? 남친이? 네가 잘못했구만. 응? 그러면서 어떤 얘기를 해도 네가 잘못했다고 계속 지적질을 하고 컨설팅에 들어가는 남자. 꼭 그렇게 지적질을 해야 되겠어? 괜히 말했어, 괜히. 아우, 짜증나. 두 번째는 여자가 좀 뾰루퉁하거나 시큰둥하면은 또 삐졌어, 또 삐졌어 하면서 있지 자꾸 말하는 남자. 아우, 지랄이야. 지 때문에 삐진지도 모르고 이유도 묻지도 않고 이러는 눈치 없는 남자. 세 번째요. 지가 잘못해놓고 아, 미안해, 미안하다고 미안하다고 진짜 사과인지 승질내는 건지 도무지 알 수 없는 남자들 있죠. 결국 나중에 반성할 거면서 다 무성의하게 형식적인 사과, 정말 화를 돋구는 남자죠. 다 네 번째요. 다 네 친구 제니, 네 친구 수정이 뭐 호구조사해? 이엠병 왜 이렇게 물어봐. 네 친구 너무 이뻐졌더라. 네 친구 차사 때문에 네 친구 화장법이 바뀌었더라. 야, 정말 내 친구 예쁘다는 소리를 아무렇지도 않게 하는 사람 있잖아요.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저는 나만 보면 되지. 왜 내 주변 여자들까지 관리하려고 지랄이야. 앞에 있는 여자나 사랑해라. 난 이렇게 얘기해주고 싶어. 또 다섯 번째요. 성의 없는 대답. 성의 없는 문자하는 인간. 문자하면 동그라미 오케이 오오오오 어어. 이게 뭐야. 모스 부호도 아니고 세상에나. 이런 애들은 정말 한 대 팍 쳐야 돼. 팍. 다 여섯 번째요. 나름 신경 써서 입고 나갔어. 데이트할 때. 2시간 전에 일어나서 머리 감고 샤워하고 화장하고 뭘 입을까 아주 생쇼를 하고 나갔어. 나갔는데 이게 웬일이야. 남친이. 너 눈화장이 그게 뭐냐. 응? 입술은 쥐잡아 먹었냐. 화장 지적질, 패션 지적질. 어디서 평가질이야. 지한테 잘 보이려고 그랬는데. 그리고 일곱 번째, 만나고 데이트하고 술 마시고 차 마시고 놀러 갔는데 길거리 돌아다니면서 막 담배 피고 그냥 침 뱉고 가래 침 뱉고 아우 더러. 이렇게 더러운 남자. 아, 정말 최악의 남자죠. 그리고 여덟 번째, 아무거나 라는 말을 자주 쓰는 남자. 뭐 먹을까?
아무거나. 뭐 할까? 아무거나. 야, 난 도대체 너한테 뭐냐? 아무거나? 대충 건성건성 건성건성의 끝판왕, 아무거나의 왕자님. 그리고 아홉 번째, 다 기본적인 배려나 매너가 없는 남자. 먹는 것도 지 맘대로, 영화도 지 맘대로, 내 취향이 뭔지 아무것도 몰라. 또 안다 하더라도 지 멋대로야. 따라오든지 말든지 차 타면서 차문에 몸뚱이가 끼었는지도 몰라. 심지어는 정말 배려 없는 남자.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왕자병인가 봐 그 사람은. 이제 10번째, 거짓말에 허세 장렬인 남자 있어요. 내가 말이야, 오빠가 말이야. 아유, 성모 마리아인가 보지. 지금은 사정이 있어서 이렇지만 말이야. 차도 아우디로 바꾸고 벤츠로 바꾸고 내가 올해 안에 있지 5급도 따고. 옌병 이거 허세야 구라야 있지. 어머, 기본이나 잘하지. 누가 물어봤어? 허세도 작작해야지. 누가 그래요? 낯선 이에게 예의를 지키는 것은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거고, 또 아는 사람에게 예의를 지키는 것은 존중하기 때문이라고. 벌써 잡은 물고기라고 물고기 밥 소홀하면 안 되잖아. 오늘 이렇게 사귀면서 진상이 된 남자들 제가 이렇게 추려봤거든요. 그냥 오늘 재미로 보시고요. 지금 사귀는 사람이 있다면 아름답게 맞장구도 치고 즐거운 연애, 아름다운 연애 만들어갔으면 좋겠어요. 지금까지 도리천궁의 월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